이공이사 LCK 챌린저스 리그 스프링 스플릿 오 주차 월요일 두 번째 경기 함께 하셨습니다. 케이티 로스터와 광동 프릭스가 경기를 펼쳤는데요. 이 팀의 기세를 누가 막을 수 있을까요? 케이티 로스터 피오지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Hype 선수와 지니 선수 나와 계시는데요. 일단 오 연승 축하드립니다. Hype 선수 어떠신가요?
감사합니다. 어, 오 연승해서 되게 기쁘긴 한데 아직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서 잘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오 연승을 했음에도 겸손한 태도를 보이고 계시는데 지니 선수, 아, 특히 마지막 세트는 사십오 분까지 가는 경기 시간이어서 많이 긴장도 되고 하셨을 텐데 어떠셨나요?
어, 좀 경기를 길게 하니까 후반에 집중력이 좀 떨어졌었는데 그래도 정신 끝까지 잡고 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네, 그 결과 오늘 또 승리를 가져가셨고요. 상대는 일 위의 광동 프릭스였습니다. 올 때 혹시 어떤 얘기들 주고받았는지 기억하세요, Hype 선수?
어, 딱히 뭐 별 얘기는 안 했던 것 같고 그냥 밴 픽 얘기 좀 하다가 그 정도밖에 안 한 것 같아요.
음, 밴 픽 얘기 위주로. 자, 그렇다면 이 케이티의 기세가 너무너무 좋은데요. 지니 선수, 바로 이 라운드 시작인데 몇 연승까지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저희가 감독님이랑 코치님들한테 배우는 것만 잘 신경 쓰면서 지키면은 전승도 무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오, 전승을 조심스레 예상을 해보는 순간이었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일 세트 얘기부터 나눠보도록 할게요. Hype 선수 칼리스타로 피오지 받으셨습니다. 선pick 해주셨는데요. 칼리스타에 유독 자신감이 있으신 것 같아요. 맞나요?
네, 자신감 마- 많이 있습니다.
네, 그래서인지 이 칼리스타 플레이할 때 유독 좀 눈에 띄는 것 같은데요. bottom 퍼블이 있었습니다. 웨이 선수의 과감한 점멸 initiating이 눈에 돋보였는데 혹시 그때 기억하실까요?
네,
네, 그때 어떤 얘기 오고 갔을까요?
어, 그때 이제 상대 세나가 이제 정화를 안 들어서 그냥 이 레벨에 이제 풀 Q 각 나오면 그냥 하자고 했는데 이제 딱 각이 예쁘게 나와서 잡았던 것 같아요.
어, 진짜 이 Hype 선수와 웨이 선수의 환상적인 호흡은 갈수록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상대 광동 프릭스의 저항도 만만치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 바론치는 상대 대응을 기가 막히게 탈리아 궁, 퇴로를 막아두고, 네, 또 칼리 궁, 어, 칼리스타 궁으로 상대 또 띄우고, 사실 일 세트가 좀 많이 시간이 지나서 기억이 안 날 수도 있는데 요 장면이거든요. 요때 어떤 얘기를 하셨을까요, Hype 선수?
이때 그냥 어 딱히 뭐라 했는지는 기억 안 나는데 그냥 상대 미드가 노플이었던 걸로 알아가지고 그냥 제가 궁으로 먼저 뚫어줘야 길 열릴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앞으로 가면서 눌렀던 것 같아요.
네, 아, 그 결과 한타 대승을 이뤄냈고요. 탈리아 궁각도 너무 좋았거든요. 그때 어떤 생각 드셨어요? 딱 궁각.
어, 상대가 좀 무리하게 바론을 치는 거라 생각했어서 테러만 막으면은 저희가 충분히 유리하게 싸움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잘 테러를 막은 것 같습니다.
네, 그 결과 한타 대승을 했고요. 아, 해서 바론 파워 플레이가 무려 사천사백으로 굉장히 또 이득을 많이 받아가면서 이후 레드 진영 또 레드에서 한타 대승을 거두면서 승리를 이끌어갔습니다. 하지만 이 세트는 쉽지 않았는데요. 혹시 이 세트 끝나고 팀원들끼리 어떤 피드백을 오고 갔을까요, 지니 선수?
제가 초반에 성장이 잘 된 사일러스로 좀 아쉬운 모습이 많았어가지고 막판은 깔끔하게 자신 있는 오리아나로 튼 것 같습니다.
음, 오리아나 정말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셨는데 사실 이 상대 미드에 대한 견제가 굉장히 눈에 띄었거든요. 어, 앞서서 좀 얘기하고 온 부분이 있을까요?
음, 제가 광동 경기를 봤었는데 풍현 선수가 아지르를 많이 잘해가지고 아지르만 아니면은 그래도 제가 다 자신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밴 픽을 짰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서 미드 메이지 부분은 좀 저격 밴이 들어갔었고, 아, 미드에서 갱킹도 이제 우리 정글러와 환상적인 호흡을 보여주면서 상대 미드를 좀 제압하는 모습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케이티가 킬로는 매니, 매우 앞서갔지만 광동 프릭스가 운영적으로도 멋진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면서 아, 게임이 왔다 갔다 좀 많이들 심장이 좀 두근두근 거렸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 부분 이후로 좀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. 아, 라칸이 잡히면서 바론을 주나 했는데 캐스팅 선수가 바론 둥지 위쪽으로 돌고요. 어, 오리아나가 좀 뒤늦게 합류하면서 바론을 먹었던 장면이 있었거든요. 기억하실까요? 이 장면입니다. 자, 이때 어떤 얘기들이 오고 갔는지 상황 좀 말씀해 주시죠, 지니 선수.
이때 방, 뭐야 전 타이밍에 손해를 좀 봤어서 상대가 바론을 충분히 노려볼 만한 타이밍이라 생각했는데 저희 그냥 팀원들의 드리블이 너무 좋았어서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
자, 그 결과 에이스를 띄우고 또 바론도 먹고 케이티의 기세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케이티의 좀 그림 같은 한타를 계속 만들어내는 게 눈에 띄었습니다. 아, 미드 이 차 쪽에서 캐스팅 선수가 부시 쪽에 좀 매복을 해 있었고, 어, 먼저 상대가 이니시가 들어왔는데 빠르게 잡아내는 모습이 인상 깊었거든요. 그때 기억하실까요?
어, 근데
네, 워낙 많은 한타 장면이 있었어서 아마 선수분들도 기억을 못하실 것 같긴 한데 그런 판단이나 이 한타 때 자리 잡는 능력 같은 것들을 서로 어떻게 좀 주고받으시는지 궁금해요. 지니 선수.
음, 상대방의 인원수랑 스펠 체크를 하면서 그거에 맞는 상황에 따른 플레이를 그냥 하는 것 같습니다. 다 같이.
야, 좋습니다. 아니, 지니 선수는 제가 지난번 데뷔전에서 피오지입니다. 와, 이렇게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 뭐 인터뷰도 너무 능수능란하신데요? <laughs> 아우, 좋습니다. 자, 그 결과 이제 뭐 바론도 먹고 장로도 먹고, 자, 미드 억제기까지 이제 끌어내면서 bottom 쪽에서 이렇게 또 미드와 원딜의 궁각 멋진 환상의 호흡을 보여줬습니다. 그때 뭐 장면 준비되어 있으면 잠깐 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까요? 마지막 bottom 타워에서입니다. 이때 상황 좀 말씀해 주시죠, 하이프 선수.
어, 이때 이제 기, 아, 웨이 형이 이제 한번 본다 했는데 이게 씨씨기 연계 당해가지고 그림이 안 좋은 줄 알았는데 갑자기 이제 옆에서 갑자기 너무 좋다라고 하길래 딱 봤더니 그냥 상대 딜러진 피가 다 까 있어가지고 그냥 궁풀 그냥 한번 박았던 것 같습니다.
야, 그 결과 깔끔하게 또 삼 세트 마무리 짓고 이렇게 또 승리의 기쁨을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현재 케이티의 기세가 정말 대단한데요. 어, 이제 육 승을 달성하면서 당당하게 서부리그 아, 공동 일 위 쪽으로 이렇게 자리를 노려보고 있습니다. 이대로 전승 노려보시면 하이보이, 우리 하이프 선수 우승까지도 예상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?
어, 우승은 딱히 막 신경은 안 쓰고 있어가지고 그냥 계속 잘해지는 거에만 포커스를 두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사실 이 하이프 선수와 작년에 저랑 약속했던 거 기억하실까요, 혹시? 네. <laughs> 아, 스프링이었나요? 서머였나요? 아무튼 작년 이공이삼 스플릿에서 하이프 케이티가 승리 우승을 하게 되면 하이보이를 세레머니로 보여주시겠다고 <laughs> 하셨었는데 기억하시죠? 혹시 이번에도 가능하신가요? 네, 그냥 말씀하시면.
네, 우승은 하면은 그냥 네, 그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
우승하면 하이보이 세레머니 가능할 것 같다. 좋습니다. 자, 이어서 지니 선수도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아직은
감사합니다.
계속 발전해 나가서 팬분들 마음에 들 수 있는 플레이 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정말 멋진 경기 보여준 케이티 롤스터 피오지 선수분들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인터뷰 고맙습니다. 두 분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오늘의 두 번째 승리를 거둔 케이티 롤스터 선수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저희는 잠시 쉬는 시간을 가졌다가요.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. 피오엑스 유스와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의 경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